집에 고구마가 너무 많아 굴러다니고 있다면 오늘은 이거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우선 고구마는 상황에 따라서 익혀서 준비해주고 중간 사이즈 고구마로 2개 골라 준비한 다음 고구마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리고 적당한 그릇에 옮겨 담고 고구마를 으깨줍니다. 이제 고구마를 조금 더 맛있게 만들기 위해 꿀 한두 스푼 정도 넣고 섞어주고 원치 않는다면 넣지 않아도 된답니다. 이렇게 수분감이 가득한 호박고구마라면 으깨주는 과정만으로도 충분하고, 만약 수분감이 없는 밤고구마라면 우유와 꿀을 넣어 원하는 단맛과 고구마의 농도를 맞춰주면 된답니다. 우유의 양은 고구마의 퍽퍽함에 따라 달라지니 우유를 조금씩 추가해가며 맞춰주세요. 이제 핫케이크 가루 20g에 계란 1개에 우유를 넣고 잘 섞어 반죽을 만들어주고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른 뒤 키친타올로 닦아 팬을 길들여주고 준비한 반죽을 넓게 펼쳐 앞뒤로 노릇노릇 익혀주세요. 이렇게 준비한 반죽 위에 미리 만들어 두었던 고구마를 넓게 펼쳐주고 그 위에 아몬드 슬라이스나 그릭 요거트 등 좋아하는 부재료가 있다면 함께 올려준 뒤 돌돌 말아주면 초간단 고구마 롤이 완성이랍니다. 그냥 고구마로만 먹기는 지겹고 그렇다고 특별한 요리로 만들어 먹기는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간단하게 고구마 으깨서 고구마 롤로 만들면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 간단하게 브런치로 즐기기에도 제격이랍니다. 드실 땐 먹기 좋은 크기로 김밥 썰듯이 썰어주고 예쁘게 접시에 담아 드시면 되는데요. 한 입 먹어봤더니 고구마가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정말 너무너무 맛있는 거 있죠? 꼭 고구마 롤케이크 먹는 듯한 느낌이더라고요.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쉽고 맛있는 요리 어떠셨나요? 고구마가 집에 많다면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세요.
뭐 돌이야?